안녕하세요, 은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예전에 자주 하던 무쌍 데일리 붉은 핑크 메이크업이에요. 그런데 이번 영상은 색감이 잘 안 잡혀서 핑크 느낌이 안 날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이해해주세요. 그러면 시작할게요. 우선 베이스로는 제가 자주 바르는 에뛰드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미니 피치를 발라줬어요. 눈덩이 전체적으로 연하게 발라주세요. 그 다음 항상 쓰는 브러쉬가 있었는데 없어서 손으로 발라줬어요. 없지만 가상의 쌍꺼풀을 생각해서 에뛰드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로즈티를 발라줬어요. 이렇게 발라주시면 안쪽으로 가면서 핑크색이 좀 더 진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 다음은 블랙레드색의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. 제가 사용한 색상은 에뛰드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카페 취해버린 와인 단풍입니다. 저는 브러쉬가 직각인 게 더 편해서 사선 브러쉬 말고 직각 브러쉬를 사용했어요. 저는 눈꼬리를 내리는 걸 좋아해서 꼬리를 내려서 삼각존을 만들고 그 안에 채워줬습니다. 그 다음은 눈을 살짝 웃어주고 애교살에 에뛰드의 꿀자몽청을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부드러운 느낌의 펄이 들어간 에뛰드의 밀짚모자 소녀로 포인트를 줬어요. 그 다음은 마스카라를 발라줬어요. 지그재그로 꼼꼼히 발라줍니다. 이 마스카라는 섬유질 같은 게 들어가 있어서 속눈썹 연장하는 데 도움이 돼요. 마스카라가 마르기 전에 뭉쳐있는 속눈썹들을 아이브로우 솔로 풀어줬어요. 그 다음 뷰러로 속눈썹을 꼼꼼히 찝어줍니다. 쌍꺼풀이 생길 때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저의 간단한 데일리 핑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